쇼펜하우어가 말하는 나 자신으로 사는 삶은 어떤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마음의 위기를 다스리는 철학 수업이라는 부제로 고려대 강용수 교수님이 쓴 마흔에 읽는 쇼펜하우어가 최근 베스트셀러에 꾸준히 이름을 올리고 있는데요. 왜 마흔에 쇼펜하우어를 읽어야 할까요? 융의 분석심리학에서도 중년을 인생의 무게중심이 밖에서 안으로 향하는 시기로 보았습니다. 아마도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기 시작하는 시기이자 인생의 고통과 권태를 가장 첨예하게 느끼면서 어디에서 자신의 행복을 찾아야 할지 고민하는 시기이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교양이 있는 대중, 위대한 정신의 소유자가 되라는 쇼펜하우어의 이야기로 들어가기 위해 이번에 즐겨책기에서는 남에게 보여주려고 인생을 낭비하지 마라는 책을 소개해 드립니다. 페이지2북스에서 박제헌 번역가에 의해 작년 10월에 나온 책입니다. 쇼펜하우어가 말하는 나 자신으로 사는 삶은 어떤 것일까요? 내가 원하는 것, 내가 할 수 있는 것, 내가 타고난 것을 긍정하는 것이 나대로 사는 것이래요. 괴테도 그렇게 보았습니다. 시민, 노예, 정복자. 그들은 매순간 고백한다. 인간의 지상 최대의 행복은 오로지 인격에 달린 것이라고. 쇼펜하우어는 2장에서 중요한 것은 인간이 아니라 인격 그 자체라는 개인의 본질을 밝히고 있습니다. 인간의 불행은 고통과 지루함을 오가는 사이에 있는데 빈곤과 결핍은 고통을 낳고 안전과 과잉은 지루함을 낳는데요. 이런 비참함을 막는 가장 안전한 방법은 내면의 풍요인데요. 정신적으로 가진 것이 많을수록 외부에서 필요한 게 적고 그렇게 생긴 시간적 여유 속에서 온전히 자신으로 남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 인간은 모두 홀로이기에 그 홀로된 자가 누구인가가 중요한 거죠. 게다가 나이가 들면 외적인 조건은 필연적으로 고갈되기 때문에 이전보다 더 본래 가지고 있는 것이 중요해집니다. 이때 필요한 조건이 독립심과 여유라고 쇼펜하우어는 말하는데요. 독립과 여유는 중용과 절제의 대가입니다. 지위나 명예, 화려함을 위해 자신의 평안, 독립심, 여유를 상당 부분 포기하는 일은 매우 어리석다는 거죠. 제가 제일 재밌었던 것은 소유로 얻는 행복은 상대적이라는 3장 개인의 소유물 중에서 셰익스피어의 헨리 6세에 나오는 말인데요. 거지가 말을 타면 죽을 때까지 달린답니다.
4장 개인의 외면은 많이 공감이 되었습니다. 칭찬을 갈망할수록 파괴당하기 쉽다는 쇼펜하우어는 자기 자신과 외부의 평가 사이에서 길을 잃지 않으려면 스스로 어떤 사람인지를 누구보다 제대로 알아야 한다고 도전을 줍니다. 평판의 노예가 되어서 불안한 삶을 살지 말라고 하는데요. 시대가 변해서 조금은 받아들이기 어려운 부분도 곳곳에 눈에 띄고 재난의 시기를 겪는 독자들에게 넘쳐나는 위로 대신에 세상이 부서져도 부서진 조각에 두려워하지 말고 용맹하게 살라며 기쁨도 슬픔도 크게 다르지 않다고 이야기합니다. 쇼펜하우어가 말하는 삶의 지혜는 무엇일까요? 그가 말하는 삶의 지혜는 즐겁고 행복하게 사는 기술입니다. 출판사에서 책 날개에 적은 본문 내용으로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즐거운 사람은 언제나 그럴 만한 이유가 있다. 바로 자기 자신이 즐겁기 때문이다. 이 특성만큼 다른 모든 것을 대체할 만한 자산은 없다. 젊고 잘생긴 부자로 존경받는 사람을 생각해보자. 그가 행복한 사람인지 알려면 그가 쾌활한 사람인지를 알아야 한다. 젊은 시절 나는 이런 글귀를 읽었는데 많이 웃는 사람은 행복하고 많이 우는 사람은 불행하다. 간결하지만 절대적 진리를 담고 있는 말이다 라고 나온대요. 쇼펜하우어가 말하는 행복의 본질은 자기가 누린 기쁨보다 잘 피한 악을 따져야 하며 행복하게 산다는 것은 덜 불행하게 참고 견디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물론 쇼펜하우어의 이야기라도 남의 이야기는 내 인생의 각주일 뿐입니다. 마흔 이후에는 타인의 개론이 아닌 자신만의 각론을 통해 통합으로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네, 얄팍한 행복 대신 단단한 외로움을 선택하라는 쇼펜하우어의 질문입니다. 여러분이 주관성을 가지고 연주하는 변주곡의 반복된 주제는 무엇인가요? 감사합니다.